탈종교화 시대, 탈종교 시대다 이 말은 신과 인간관계의 종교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신물이 났다. 해설을 하면 그래요. 세상 사람들이 신과 인간관계의 종교는 신물이 난 시대다 이 말이야. 신물이 났다는 거는 취미가 없다 이 말이죠. 그 말이라. 그래서 모든 다 종교에 뭐 천주교다, 우리가 알고 있는 기독교다, 기독교도 많은 종파들, 원불교다, 뭐냐 불교다, 다 이제 이 뭐냐면은 그 신도가 줄어든다고 걱정을 하는 거야. 실제적으로 통계로도 많이 줄어들어. 불교도 줄어, 불교도 줄어들어. 예. 이 탈종교화 시대에 남는 종교는 어, 아인슈타인도 얘기했고 뭐 많은 사람들이 다 얘기한 거야. 어, 탈종교화 시대에는 앞으로 탈종교화 시대가 오는데 탈종교화 시대에 남는 종교는 불교밖에 없다고 이렇게 나오는 거야. 불교. 아이 수백 년의 예언자들도 다 그렇게 얘기한 거야. 그러니까 뭐냐, 무슨 소리냐면 탈종교하고 불교하고는 관계가 없다는 거야. 원래는. 원래 관계 없는 거야. 왜? 불교는 원래 신과 인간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신과 인간관계가 아닌데 신과 인간의 관계로 유지를 해왔잖아. 그 불교에 신도 많잖아. 그냥 큰 신 야에나 하나만 있든지 잡신이 너무 많잖아. 산신도 있고 용왕신도 있고 그냥 막 하나 신이 이름도 모르는 신도 많다. 그러니까 여기에 의지해왔기 때문에 신과 인간관계의 종교는 다 무너진다. 그러니까 불교도 스스로 그냥 겁먹은 거야. 아무 관계가 없어. 왜 그러냐면 신과 인간관계가 아닌 종교가 다른 종교의 교리체계만큼 큰 것이 많이 들어있어. 근데 이제 하나하나 배우면 머리 아파. 머리 아프고 우리 뭐냐면 화끈하게 살아야 되니까 이 화끈하게 사는 게 아니라 근기에 따라 살았잖아. 근기에 따라 섰는데 살았는데 지금 나하고 공부하고 인연이 된 사람들은 근기가 아주 상상근기라. 상상근기이기 때문에 뭐 인천교, 소승교, 뭐 법상교, 파상교 이렇게 안 하고 가도 돼. 그럼 바로 그냥 가르쳐 주는 거라. 예. 바로 가르쳐 주는 건데 이 아까 얘기했지? 신과 인간관계를, 주종관계를 얘기하는 거 아니고, 신에게 빌면 무엇을 해주고, 신이 또 뭐냐면 인간의 길흉화복을 에, 뭐냐 이렇게 에, 에, 점치고 또 뭐냐 판단, 죄를 판단하고 이런 게 아니고, 예, 원래 원래 이, 이 우주를 지배하고 있는, 세계와 인간을 지배하고 있는 지배, 지배, 지배를 하고 있는 법칙, 이걸 얘기하는 거야. 세계와 인간의 존재 법칙을 지금 설하는 것이 불교인데, 그 중에 그냥 제일 위에 근기에 따라 설했어. 존재 법칙도 근기에 따라 설했다고. 그 근본은 연기인데, 근본은 연기야. 근본은 연기인데 연기를 알기 쉽게 처음에 이제 이 업의 연기, 업의 연기, 또 아뢰야식의 연기, 또 뭐냐면 또 진여의 연기, 법계의 연기 이런 걸 설해. 그런데 그냥 다 그냥 그 정도만 알면 돼. 딱 하나 핵심만 알면 돼. 핵심. 핵심이 뭐냐면 일심사상이라. 일심사상. 이게 근본을 가르쳐 줄게 뭐냐. 계속 이름이 연기가 끊이질 않아. 연기가. 이거 중요해. 몇 번을 얘기해도 알아들어야 돼. 한 백 번을 해도 지나치지 않는 이 얘기라 이게. 제일 처음에 업의 연기야. 업. 업이 따작따작 붙어가지고 일로 가고 절로 가고 그런단 말이야. 그게 업의 연기라 그래. 쉽게 말하면. 업이 무거우면 밑으로 내려가. 업이 많이 붙어가지고. 업이 연기. 업이 많이 붙으면 밑으로 내려가. 어디로 내려가냐면 자꾸 내려가면 땅으로 내려가. 알았죠? 사람이 있다가 사람 밑에 업이 무거우면 바로 땅 밑에가 뭐야? 땅, 땅보다 낮은 데가 뭐야? 지옥까지 가기 전에. 지옥까지 가기 전에 물이야, 물.
물, <laughs> 네.
어? 아, 그래. 나를 중심으로 해서 땅에 서 있잖아. 나 밑에 물이고, 어? 나 위에는 뭐야? 공중, 공중. 이게 새. 아, 출생 중에도 새, 새 우게, 새 위에가 하늘이잖아. 아, 참. 아, 아주 구체적으로 돼 있어. 그래서 이 사람들을 설득을 시켜야지 권선징악이 되잖아. 그러니까 밖에 있는 윤회설을 아주 자세히 설명했다니까. 우리는 축생이라 그러면 그냥 개돼지 말하라 알았잖아. 원래 개돼지 없는 거야. 이게 요즘 개를 뭐 식용으로 하니 안 하니 이런 게 불교에 애초에 통하질 않아. 이 뭐냐면 공부를 하면 축생이란 이름이, 이름 자체가 없으니까. 알았어요? 그냥 이름이 산이야, 산이. 산이나 진구야.
육도 축생이 아니고 아름다운 새, 앵무새 축생이 아니고. 근데 이걸 자세히 설명하는데 사람 중심으로 해서 좀 밑에가 물고기야. 물고기. 물고기가 사람보다 영리할 수가 있어요. 차이 별로 안 나. 새가 사람 위에 있지, 여기? 우리 저기 저 미련한 사람 보고 새 대가리라 그래 안 해? 그러죠? 그 새 엄청나게 영리해. 새가 위에. 그래가지고 이제 자세히 또 설명됐어. 꿈이 많으면 새가 돼. 음. 새가 되고 싶어라고 노래 있어요? 아, 꿈이 많으면 새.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이 이제 젊었을 때, 젊었을 때 아주 청소년 때 날아가는 꿈을 안 꿔본 사람은 좀 감성이 없고 둔한 사람이야. 날아다녀 봤죠? 아, 약간 바람이 많이 든 사람은 또 많이 날아다녀요. 진짜야. 그래가지고 이 물고기를 많이 먹으면 머리가 좀 둔해. 예? 또 내려가. 또 내려가면 이제 땅에 붙어 사는 거 있지? 붙어 사는 거. 아니, 이건 이제 짐승 있고 또 지옥 이렇게 이제 일어나는데 이런, 이런 자체가 없는 걸 지금 배우는 거라니까. 굉장하죠. 이거 일심사상, 일심사상 얘기할게. 자, 최고의 전부 연기, 연기, 연기. 아까, 아까 이거 뭐냐면 저, 저 업의 연기는 업이 따작따작 붙으면은 이 밑으로 내려가고 뭐 업이 가벼우면 올라간다 이 말이에요. 아, 그래요. 그리고 이제 그 가장 중간에 업이 선업과 악업이 반반이면 인간이야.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별로 여러분이나 나나 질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 않은 거지. <laughs> 반반이니까. 이렇다는 요걸 가르치는 것이 지금 뭐냐면 인천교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 뭐냐면 아뢰야식 연기도 있고, 어, 진여 연기도 있고 법계 연기도 그런데 계속 이제 불교는 연기라는 거 아니야. 십이 연기도 있고. 근데 전부 연기 연기하다가 일심으로 가버린 거야. 어? 그래가지고 이제 무슨 원효가 또 했다 그러고 종법이가 일심 사상 떠들었으니까 그러니까 기실론 일심이다 그러니까 저 불교 아니고 거의 뭐 약간 약간 좀 그 돌연변이들이 하는 불교인 줄 알아. 어? 이게 이 키 하나를 이 얘기하는데 지금 천삼백 년 걸린 거야. 그 천삼백 년 만에 이 키 하나만 얘기하고 한 단에 끝낼게. 왜 연기가 일심이 됐냐 이 말이야.
전부 연기, 연기, 무명 연기, 뭐 아뢰야식 연기, 뭐 아니야. 무명 연기는 아니다. 억감 연기, 아뢰야식 연기, 진여 연기, 어 뭐냐, 어? 법계 연기, 어? 그러다가 불교는 연기라 그러잖아. 맞죠? 십이 연, 그 연기의 사상이 아니고 일심 사상이라 그러니까 너무 말이 틀리잖아. 그죠? 이걸 정확하게 설명을 세상에 이천 년 동안 안 해놨지. 이천 년 동안. 대승불교 이후로 이천 년 동안 안 해놨다니까. 내가 이 얘기 했죠? 어? 왜 연기인데 일심으로 돼버렸어? 그때는 외워도 돼. 몰라도 돼. <laughs> 이 사이 연기에서 일심으로 넘어가면 이 사이를 얘기를 안 해줘 놓으니까 계속 연기하고 뭐냐면 일심하는 건 다른 거 아니야. 이 돌연변이들이 와서 하는 거 아니야. 원효 아니면 정목이 이런 사람들. 어? 이런 사람들이 하는 것이지 무슨 뭐 팔정도 사성제 다 있는데 뭘 갑자기 일심 사상 가져와 가지고 서방정토에 있다 그랬는데 또 뭐 또 뭐 일심정토라 그러고 뭐 이런 소리하고 뭐 억지로 부리고 사람을 혼란시키고 그런다고 그래. 이게 이, 이 뭐냐면 이 연기와 일심 사이에 이 공백을 이해할 수 있게 메꿔주는 이 시간이 이천 년이 걸렸다. 이거 연기로 이루어졌지. 연기로 이루어졌죠. 이거 수많은 존재로 만들어졌죠. 예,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색수상행식이지. 아, 기본적으로 색이지. 색이라. 색이면서 사실은 여기 수상행식도 들어가 있어. 어? 오직 물질로만 돼가지고 여기 있다 그러면 이것은 아무것도 아니야. 내가 만지고 느끼고 내 생각이 들어가야지 이것이 뚜껑이, 찻잔의 뚜껑이라는 것이 이미 존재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것이, 이거 연기로 이루어졌으니까 이건 실체가 있어 없어? 없죠? 연기라는 것은 어떤 까무 연기든지 아뢰야식의 연기든지 진여의 연기든지 십이 연기든지 연기로 된 모든 정신적 물리적 일체 존재는 실체가 없어. 연기니까, 그제? 연기는 공이니까. 맞죠? 실체가 없어. 공이라. 그러면 이것을 가치 있는 것이다. 가치 있는 것이다. 아름다운 것이다. 여기 뚜껑이다. 이름을 짓고 이렇게 판단하는 거, 판단하는 거는 이건 뭐가 하는 거야?
이거 사람이 하는 거지. 사람, 근본적으로 사람 마음이 하는 것이지. 그렇다 말이야. 연기 즉 공, 연기 즉 공이니까 일심 이 말이라. 안에다가 연기와 연기와 일심 사이에 넉자를 더 넣어야지 이 말이 돼. 연기와 일심, 연기도 오리지널 불교고 연기는 오리지널 불교죠. 일심도 오리지널 불교다. 차원이 다르게 이해하는 것이다. 왜 연기하고 일심하고 같습니까? 아니, 연기는 여기서 일어나는 것이고 말이야. 이거 일심은 여기서 일어나는 것인데 여기서 일어나는 것도 여기서 일어나는 거 어떻게 같습니까? 이런 거 아니야. 그래서 이, 이 가운데다 글자 연기 즉 공, 연기는 곧 공이다 이 말을 넣어야지 돼. 이 말을 넣는데 이천 년 걸렸다. 막 이천 년 안 걸린 사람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천 년 걸렸고 앞으로도 계속 이 얘기를 해야 돼. 예. 계속 이 얘기를 해야 돼. 그러니까 뭐냐면 모든 일체의 존재는 본래, 본래, 본래 그대로야. 본래 그대로인데 그것을 분별해가지고 집착해가지고 뭐라고 이름을 짓고 분별해가지고 분별해가지고 이름을 짓는 거야. 분별해가지고 이름을 짓고 집착하고 싫어하고 하는 것은 전부 마음이 하는 것이지. 이게 본래부터 본래부터 축생이다. 본래부터 가난한 사람이다. 본래부터 부자다. 이런 건 없었지. 그래, 이런 건 없었어. 그건 다 사람이 만 거라. 그, 그것을 일체경계 본래 일심이라 그래. 예? 일심을 본래 일심이라 그런다니까. 예. 일심인데 일심이라. 어쨌든 일심이 짓는 거야. 일심이 짓는 건데, 일심이 짓는 게, 일심이, 이 마음이 짓는 건데, 이, 이 뭐냐면 오염된 마음으로 지으면은 별로, 어? 별로 안 좋은 것으로 짓고, 보통 사람들 우리가 판단할 때 청정한 마음으로 지으면은 아주 어, 아름답게 짓고 그래. 그 청정한 마음으로 짓는 것을 이제 부처의 마음으로 짓는 것이다. 그래가지고 여래장 성공덕상이라 그래. 오늘은 뭐 조금만 해야 돼. 이렇게. 왜? 다 연기가 일어나는데, 연기, 일체가 연기예요. 연기가 일어나는, 괴로움도 연기고 즐거움도 연기고 그렇습니다. 아들을 낳아도 연기고 부자로 사는 것도 연기고 결혼을 하는 것도 연기고, 연기 아닌 거 없어. 구름이 피었다가 사라지는 것도 다 연기라. 근데 그, 그 가치를 판단하는 것은 사람 마음이 하는 거야.
마음이 하는 거라고. 지금 요즘 뭐 단풍이 다 질라 그러는데 저것을 반드시 붉은 단풍이다, 반드시 저건 아름다운 것이라고 결정하고 그걸 만약에 강요시키면 이놈은 불교 모르는 거야. 예. 그 연기를 해서 단풍이 일어났는데 그 가치 판단은 사람이 한다 이 말이야. 사람, 사람, 사람이 한다. 이거 마음이 한다 이 말이야. 그 일체인 게 본래 일심이라 그래. 그러니까 일심은 일심, 일심, 일심은 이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나쁘게 판단하는 거, 좋게 판단하는 거, 아름다운 거 다 들어있는 거야. 그래. 일이라 그래가지고, 일이라 가지고 청정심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 알았죠? 네. 이거 한 백 회를 해야 돼. 기본 한 구백구십 회를, 구백구십구 회를 해야지 일심이 끝나. 연기즉공이니까 일심이다. 그 더 이상 설명은 하지 마. 설명하면 자꾸 물었으니까. 이 정도만 알아도 이게 다 일심. 그래서 이제 일심을 이제 일심을 이제 이제 저 근본적으로 해서 이제 이, 이 사상 불교를 펴는 것이 그 저 원효다, 원효 불교학이라. 그러니까 이게 이게 차원이 높아요, 안 높아요? 높지, 높. 지금 천상이 위에서 보살을, 최소한 보살의 경지에서 지금 천상에 있는 사람들을 지금 저기 한테 지금 강의하는 거거든요. 일심사상이. 그러니까 예수랑 하느님이랑 다 앉혀놓고 강의하는 거라니까. 아, 이게 장난이 아니고. 염라대왕 있죠? 염라대왕이랑 뭐 제석천왕이랑 다 앉혀놓고 지금 강의를 하는 거라. 제석천왕님 아시겠습니까? <laughs> 이렇게. 예? 그게 인천교니까, 인천교 위에 있으니까. 예. 이게, 이게 탈종교 시대의 종교라고. 예. 탈종교 시대의 종교가 신이 없어도 영원한 종교. 이거는 불교고, 불교 중에서도 연기고, 연기의 궁극을 이야기하는 일심사상이 옳다 이 말이에요. 그냥 우리끼리 떠들자. 요 정도만 합시다 일단. 예, 감사합니다.